USB 말, 네, USB 말씀이죠, 그죠? 네. 그 지역이 어디죠? 아, 저희들은 송파거든요. 특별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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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어, 그러면은 저 사용하기 그 제천까지 그 신청하면 되는 거예요.
안녕하십니까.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제천시 부시장 이경수입니다. 궂은 날씨에 오늘 서울에서 저희 제천까지 방문해 주신 서울 송파 상공회의소 회원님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청풍명월이라고 많이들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 청풍명월의 본향이 바로 이곳 제천시입니다. 오늘 주무실 청풍면의 청풍레이크 호텔이 또 한 중심이고요. 저희 제천시는 2000년 전까지는 교통이 여기가 철도 교통의 요충지였습니다. 태백선, 영동선, 중앙선. 그런데 2000년 이후부터는 저희가 관광과 또 기업 유치에 정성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제천에는 현재 1산업단지, 2산업단지는 완공이 돼서 업체가 가동을 하고 있고요. 오늘 점심 식사 후에 보실 3산업단지를 지금 조성 중에 있습니다. 3산업단지는 그래도 저희가 서울서 가장 가까운 봉양 쪽으로 봉양면이라 읍이라고 있습니다.
서울서 가차온 지역이 되겠고요. 혹시 기업을 이전하실 계획이 있으시면 저희 3산업단지로 오시면 아주 좋습니다. 공기 맑고 인심 좋고 또 사통팔달의 교통 요충지이고 하니까 꼭 저희 3산업단지로 꼭 좀 입주해 주시고요. 또 주위에 기업하시는 분들 많이 알고 계실 겁니다. 좀 저희 3산업단지를 많이 홍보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천이 또 하나 자랑할 것이 여기가 맛이 도시입니다. 미식이 굉장히 발달한 도시예요. 오늘 아마 오늘 점심, 저녁, 내일 아침, 내일 점심 이거 드시고 가시는 아마 드시고 가시는데 한 군데도 아마 실망하는 곳이 없으실 겁니다. 저희가 제천시에서 오늘 제일 좋은 집에 온 것이 아닙니다. 한 중간 정도 집에 왔습니다. 음식 맛있게 드시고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 또 잘 서울 자가용 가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럼 제가 건배사를 올리겠습니다. 건배사는 흔히 하는 위하여라 하겠습니다. 서울 송파구 상공회의소와 우리 제천시 또 충청북도의 무궁한 발전을 위하여!